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닿아 수정뱅이입니다. 할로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즐기지 못했습니다. 대신 어, 할로윈은 축제잖아요. 저도 즐기지 못했지만 저만의 축제를 즐겨보려고 제가 좋아하는 맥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크릭 디 랑케라고 적혀 있고 그렇게 부르면 되고요. 벨기에 맥주 종류 중에서도 사워 에일인 람빅 종류입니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병따개가 필요하군요. 이야, 예쁘다. 이렇게 생겼네요. 람빅은 어떤 맥주냐? 음, 람빅이 어떤 맥주인지 얘기하려면 에일과 라거에 대해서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에일과 라거를 구분짓는 기준은 어, 가장 분명하게는 발효 방식에 있습니다. 맛으로 구분하기에는 뭐 에일은 향이 강하고 맥, 뭐 라거는 목 넘김이 강해라고 뭐 구분짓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라거 중에서도 호피라고 해서 홉의 향이 강한 라거도 있고, 뭐 에일 중에서도 향보다는 목 넘김, 음용성을 살린 맥주들도 있는 걸 보면 어, 발효 방식에 따라 맛이 달라지겠지만 맛으로 구분 지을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맥주를 마시다 보면. 맥주 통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발효가 진행되는 부분, 위치에 따라서 에일과 라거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에일은 이 윗부분, 즉 상면 발효 방식으로 만들어지고요. 라거는 아랫부분, 하면 발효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에일을 먼저 얘기해 볼게요. 에일은 보다 높은 온도, 어, 비교적 높은 온도에서 발효를 하다 보니까 효모 특유, 뭐 홉 특유의 어, 향이 많이 죽지 않고 살아있게 되고요. 그래서 에일 종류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향들이 비교적 강하게 라거보다는 날 수 있겠습니다. 라거는 낮은 온도에서 하면 발효, 저온 숙성 길게 합니다. 우리 시중에 음, 가장 흔한 한국 맥주들은 다 이 라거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작은 양조장들, 신생 양조장 브루어리에 에일이 많은 이유는 뭐 경제적인 측면으로 접근한다면 저온 숙성하려면 탱크가 되게 많아야 되잖아요. 그 탱크를 보관할 수 있으려면 일단 좀 커야겠죠? 반면 에일은 순환율이 빠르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보통 작은 양조장에서는 라거보다 에일 위주로 많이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람빅은요, 상면 발효도 아니고 하면 발효도 아니에요.
자연 발효입니다. 말 그대로 공기 중에 떠다니는 효모를 이용해서 발효시키는 가장 오래된 맥주 양조 방식이기도 한데요. 어, 공기 중에 효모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 비교적 정제되지 않은, 그래서 쿰쿰할 수도 있는 향이 나는 게 특징이고, 벨기에 효모 중에 브렛이라는 어, 효모를 이용하는 게 벨기에 사워 에일 람빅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아이고요. 맛있어요. 람빅의 또 다른 특징은 오크통에 숙성시킨다는 건데요. 나무 오크통이요. 거기에 숙성시키면서 특유의 오크향이 배는 것이 람빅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맛을 서술할 때 earthy하다, 펑키하다, 뭐 오크 향이 난다, 또 뭐 사워하다, vinegary하다 이런 게 있는데요. 어, 뭐 earthy는 좀 흙내음, 쿰쿰한 그 효모 특유의 그런 것이 난다. 오크는 나무향, vinegary는 약한 시, 식초의 향, 시다 보니까 또 펑키는 맛이 이렇게 잔잔하지 않고 이렇다 해서 펑키 뭐 등등. 그래서 드디어 먹어볼 건데요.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마셔볼게요. 오랜만이야. 제가 이 맥주 종류를 참 좋아하거든요. 거품이 땀과 동시에 슈르륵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냄새는 일단 매우 강렬하고요. 시고 쿰쿰한 냄새가 나면서 약간 과일 특유의 베리 향도 올라오고 그 나무 향이라고 하는 것도 함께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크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람빅 종류 중에서도 크릭은 체리가 들어가서 체리를 넣어서 발효시킨 맥주입니다. 따라 볼게요. 네. 떨어뜨리지 않았는데 왜 그럴까요? 색깔 보이세요? 아직 안 보이시죠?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많이 가라앉았는데요. 약간 연분홍빛의 헤드가 아주 두툼하게 올라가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약간 탄산감이 있을 것 같고요. 너무 예쁜 색깔이죠. 분홍색, 아니 붉은색, 체리 색깔이잖아요.
일단 잔에 따르니까 그 새콤한 향이 더 강하게 올라오고요. 병에서 느꼈을 때보다 쿰쿰한 냄새는 조금 되게 끝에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어떤 맛이냐면요. 어쭈! 병뚜껑 가지고 싸우고 있었어요. 안 돼. 어떤 맛이냐면요. 일단 체리 특유의 단 것보다는 체리를 넣어서 발효시키다 보니까 체리의 단맛보다는 그 과일 자체에서 나오는 그 자연스러운 상큼한 신맛이 많이 올라오고요. 또 시다고 해서 이렇게 통통 튀는 가벼운 신맛보다는 묵직함이 어느 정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이번엔 좀 잘 따른 것 같습니다. 그래, 이렇게 따라줘야지. 자글자글 소리 들리세요? 아이피에이 같은 경우에는 시원하게 마셔야 진짜 맛있는 맥주라면 이러한 람빅, 사워 에일이나 뭐 스타우트 같은 종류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살짝살짝 높여가면서 변화하는 맛, 숨겨져 있던 향을 찾아가면서 마시는 묘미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음, 뭔가 이게 탄산감이 뭐 자글자글 소리를 들으셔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 크게 크게 그 목으로 넘기는 정도가 클수록, 어, 조금 더 떫은 향? 그 쿰쿰한 향이 더 확확 느껴지는 기분입니다. 근데 저는 그 향을 아무래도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매력적인데 취향 차이겠죠? 람빅은 혹은 사워 에일 그런 종류들이 디저트 혹은 과일하고 엄청 잘 어울려요. 사워랑 뭐 다쿠아즈 혹은 뭐 가벼운 치즈 flavor의 뭐 무스케이크 이런 것들 그 함께 먹잖아요. 천국입니다. 약간 어 뭐야 이게? 이러는 맛? 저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페어링인데요. 오늘은 조금 이따 확인하시죠. 사우어 에일, 신 에일, 뭐 직독직해 하면 그렇죠. 근데 람빅은 그중 한 종류이고 sour ale 중에서도 종류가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람빅, 고제, 뭐 와일드 에일, 뭐 베를리너 바이세 뭐 이런 식으로 어, sour라고 부를 수 있는 맥주 종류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람빅은 벨기에에서 만들어져야, 벨기에 특정 지역에서 만들어져야만 이 람빅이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같은 레시피로 맥주를 만들어도 이게 벨기에에서 만들어진다면 람빅이라는 말을 쓸 수 있지만 미국에서 만들어진다면 와일드 에일이라는 말을 써야 합니다. 저번에 한번 얘기했었죠? 제가 편집을 했는지 아닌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요. 어, 보통 람빅을 만드는 방식이 갓 만들어진 람빅과 조금 숙성을 해서 더 시어지고 쿰쿰한, 쿰쿰한 맛이 배가 된 오래된 람빅을 섞어서 희석하는 방식, 그래서 블렌딩하는 방식으로 람빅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람빅, 대부분의 람빅이 그렇게 만들어지고요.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sour 종류에 제가 빼트린 게 있는데 플란더스 레드 에일이라고 요것도 벨기에 sour ale 종류 중에 하나예요. 대표적인 맥주로 어, 그나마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을 와인 맥주인 듀체스 드 브로그뉴가 있을 텐데요. 어, 람빅을 아까 막 블렌딩하는 방식으로 많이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는 어, 제가 도움을 받아서 찾아봤는데 어, 이 디랑케 브루어리의 플란더스 레드 에일 칠 대 이제 드 지라르댕이라고 람빅이 유명한 그 하나의 메이커 중에 하나래요. 여러 메이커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인데 지라르댕의 람빅 삼. 그래서 칠 대 삼으로 블렌딩을 한 다음에 그리고 그 후에 체리와 체리 주스를 넣어서 발효시킨 맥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말했던 레이트비어 점수도 엄청나게 높은데요. 어, 전체 점수가 백 점 중에 구십팔 점이고 스타일 점수도 백 점 중에 구십오 점이에요. 근데 그 정도 가격, 그 정도 점수 줄만해요. 가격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얘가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보틀샵에서 이만 천 원을 주고 구매했는데요. 일단 혼자서 마시기에 많은 양이기도 하고 둘이서 마시면 디저트 페어링해서 혹은 과일 페어링해서 되게 만족스럽게 마실 수 있는 양이고 뭐 식전주, 식후주, 뭐 맥주의 시작, 맥주의 끝으로 모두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어, 가격적으로 이렇게 용량 대비 큰 부담은 없는 맥주라고 느껴지고, 뭐 어떤 펍이나 브루어리에서 파는 것을 보았을 때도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어, 아닌가? 사백 밀리리터에 만 이천 원. 비싸네요. 근데 그 정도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선물로 들고 가서 뭐 집들이 할 때 같이 마시면 되게 좋은 맥주일 것 같아요. 잘 어울릴 수밖에 없고요. 먹어볼 거예요. 아, 맛있다. 페어링을 해볼 겁니다. 잘 샀네, 포도. 누가 샀대? 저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요 남은 거는, 어, 인스타 라이브 방송하면서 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어, 제가 좋아하는 종류인 만큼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욕심을 기울여서 준비하려고 노력했는데 그 마음이 잘 전달됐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 번쯤은 도전해 보셨으면 하는 맥주입니다. 어, 옛날보다는 사워 에일이 조금 점점 대중성을 띠기 시작해서 그 말 그대로 그걸 찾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고 있어서 어, 그냥 제가 주변에 펍들만 가도 사워 에일이라는 종류를 파는 것이 되게 많아져서 기뻐하는 사워 덕후인데요. 음, 뭐 당장 요걸로 도전하시기보다는 람빅 중에서도 후르츠 람빅해서 되게 조그만 병에 예쁘게 약간 음료수처럼 되어 있는 병들이 꽤 많아요. 복숭아가 들어간 것도 있고 블루베리가 들어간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설탕이 들어간 람빅도 있고, 어쨌든 음료수처럼 마실 수 있는 람빅, 거기에서도 도수가 낮은 람빅들이 꽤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입문을 해서 아, 여기 연장선상에 있는 맥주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보다 좀 접근하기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도 더 맛있는 맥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봐주셔서 늘 너무너무 감사해요. 안녕. 수정뱅이였습니다.
다시 소자세.